큰 스님 모시고 대담을 갖기 위해서 안거 중인데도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발포 전에 뵀을 때보다는 건강이 아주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 흔히 밖에서 말하기를 큰 스님 뵙기가 몹시 어렵다고들 합니다. 말하자면 문턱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물론 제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스님 뵈려면 하인을 막론하고 불전에 3,000배를 하고 나야 된다고 하는데요. 일반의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좀 말씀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째서 3,000배를 하라고 하시는지, 그리고 언제 어디에 계실 때부터 이런 불문율을 시행하게 되셨는지요?
그 이제 3000배 가면 날 볼 때 3000배 해라. 그러니까 인생이 되는 모양인데 그게 이제 근본 그리 안 돼가 있어요. 안 돼가 어찌 돼가 있냐면은 나는 벌써 생각하기를 갖다가 나는 암만 생각을 해봐도 남을 갖다 이익게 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못 된다. 그래서 내가 하는 소리거든. 여기 올 때는 완전히 나를 저기 찾아오지 마. 부처님을 찾아오너라. 부처님을 찾아오란 말이야. 부처님을 찾아와야 되지. 내한테는 날 찾아와도 아무 이익이 없다. 아무래도 그래도 사람 찾아온 사람 있는데, 그 이제 부처님한테 이제 절하라 하는 것은 절하는 건 기도인데 말이야. 기도인데, 그 날 찾아오는 그 기회를 이용해가지고 절 자기를 위해 절하면 그건 절 가치 없는 절 거꾸로 하는 것이단 말이야. 남을 위해서 절을 해라. 남을 위해서 절 3000배를 갖다 절을 하고 나면은 그 사람에게 그 심과 심에 큰 변화가 와요. 변화가 온단 말이에요. 변화가 오면은 그 뒤부터는 절을 하지 말고 자꾸 절을 하게 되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나를 상대한다는 것보다도 부처님을 상대라 절하는 이것이 말이에요. 그 내한테 와서 무슨 얘기 듣는 것보다도 그 사람에게 그 이유를 얻어가는 것더란 말이에요. 실제. 그래 그런 기지 뭐. 내가 뭐에 도도하다 뭐에 잘났다고 말이야. 날 보려면 3000배 해라. 절대 그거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부처님에게 날 찾아온 사람 그걸 갖다 이제 그 기회를 삼아서 말이야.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네,
기회를 삼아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이제 부처님의 기도를 시키자.
네,
기도를 시키면 그 사람에게 나를 보는 것보다는 몇 배, 몇 배로 만들면 이익을 얻어가 가지 않는가.
네,
그건 사실 그게 있거든.
네,
그래서 저를 갖다가 이렇게 시켜보랐지만 아주 만들면 참 뭐 신경이 변화하고 자유 천문이라고 뭐 억지로라도 남을 위해 절한다 절한다는 좀 어렵습니다.
네,
어렵지만 해보라 치면은 천번일 잘 안 돼도 뭐 나중에 가서는 결국은 남을 위해 절한 사람이 되고 결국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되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 뭐 나는 이익을 못 주도록 해도 부처님을 믿게 해서 이익을 저 사람이 이제 얻게 해 심은 싶어서 그래 그런 거지.
네. 네.
내가 잘났다고 뭐 날 보려면 저래라.
네.
이거 아닙니다.
이제 좋으신 말씀입니다.
예, 그러는데 이거 하기는 뭐냐면 본격 그 전부터 내가 들어 시키는데 본격적에는 6.25 사변 뒤에 안정 통을 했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네. 안적이 어디입니까? 저기 통영이죠?
통영이야, 통영 그 안정 통을 해서 이제 그걸 본격적으로 시키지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실상 그것을 하든 나 뭐 한다고 말, 나 찾아오지 말란 말이요. 부처님 찾아와, 부처님 찾아와. 나도 사람이요, 사람이단 말이요. 그런 게 부처님에게 이제 기도하라는 얘기들. 그러면 문턱 높다 나면 오해나면 <laughs> 흔히 그걸 오해를 하거든.
네. 네.
뭐 잘났다고 도도해가지고 3천만 하면 잘 안 맞는다는 식으로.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 나는 금방 이해한 거지만 이걸 줄 수 없는 신경에 예, 이익하지 못한단 말이야.
네.
이익 준다 하는 건 무슨 소리거든.
네.
뭐 하니까 이제 저 사람에게 이익을 갖게 하기 위해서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라.
네.
그러면 전부 이제 절을 하고 3,000배만 하면은 자연히 또 절을 하게 되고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구나.
네.
대비를 행동까지 해야 대비를.
저희들 자신이 이제 해보더라도 이 자기 정화를 위해서 그 절하고 나면 참 개운해지거든요.
예. 그래. 나를 부처님을, 나를 찾아오면 부처님을 찾아오너라, 부처님 찾아오너라, 내가 그 소리 실제로 장하거든 하는데, 이제 그 근본 이유는 어느 것이 했냐면은, 내가 스스로 생각해봐도, 자다 생각해도 불교인이라 할 수가 없어. 나는 산중 사는 거지. 예. 산중이신가 산중 깨는 날로 스님이라 하는 분 산인이라 부르라. 이 소리 내가 들어 하거든. 그게 어째 그러냐면은, 이제 불교인이라 하면 부처님을 대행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언제를 본 내가 뭘 가지고 부처님을 대행할 수 있냔 말이야. 부처님을 대행할 수 없거든. 그래서 그 나를 갖다가 산인이라고 부르지, 스님이라고 부르지 말아라. 내가 그 소리 실제로 많이 해요. 그 한 가지 예를 들면 오늘 저기 또 이제 저 여름에도 어느 대학, 뭐 대학 총장하고 교수하고 이제 와가 이제 절을 하고 이제 와서 이제 돼 있는데, 나를 뭘 찾아왔냐고 말이야. 나는 산중산에 갔는데, 나는 산중산에 갔는데, 내가 무슨 불교인, 나를 불교인이라 찾아온 모양인데, 그건 당연히 잘 못 찾아왔어. 아, 불교인이라 우리 부처님 대행이 돼. 내가 뭘 가지고 부처님 대행할 수 있는 거야. 하나도 부처님을 대행할 그 책에 능력이 없어.
너무 크게.
능력이 없는데, 당연히 나한테 찾아오지 말아라. 자, 잘못 찾아왔다. 이제 그전에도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이게 그 이게 조금만 얘기 더 하는데, 지금부터 무슨 일인지 뭐, 20년, 30년 전에 사람들 하도 찾아보고 찾아보고 있었거든. 찾아서 안정 토원일 때는, 안정 토원한다. 성전일 때 어떻게 사람이 찾아오는지. 찾아와갖고 저거 산으로 피해간단 말이야. 산으로 피해가지고 산으로 따라오거든. 한 말씀 해달라 하거든. 한 말씀 해달라. 그 내 말 꼭 들을 책임냐. 꼭 듣겠다, 이게. 그럼 꼭 한 말, 내 말 들어야 이게. 그 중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 나 중이야. 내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 내 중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 이렇게 하면 더, 뭐, 쏘는 더, 뭐 달라든다고 말이야. 실제 내가 그 소리 짱 많이 했어요. 나 중이요. 중한테 속지 마라. 중한테 속지 마라. 고연히 백이 헛소문, 뜬소문을 듣고 와가지고 말이야. 뭐 내가 중인가, 내가 도하는 사람 말이야. 보이 나 쏘고 뭐 중한테 속지 마라 말이야. 그 말 할 말 뺏기 난 할 말이 없어. 당신 보고. 중한테 속지 마라 소리 뺏기 할 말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자, 그래 찾아온단 말이야. 할 수 없어. 어라이 막 철망 쳐란 말이야. 아무도 못 들어. 그때 철망 친 것도 요새 서산 삼청에서 그때 철망 친 것도 말이야. 암만 중한 속지 말고도 자꾸 달라 쏘으려고 달라두니 달라두니 할 수 없어. 그때 막 철망 쳐핀이야. 철망 치면 그때 보면 뭐 너무 도도한 것 같은데 그 요 기회에 삼천배하고 철망하고 관련이 있거든.
네.
내가 장거서 막 살았게 막 쫓아오고도 따라오다. 심 한 말씀 했잖아. 내말 꼭 들 재미야. 아시버린데 중한테 속지 마라. 내가 중이라고 말이야. 어? 고인이 백이 땅속 내가 속을 만든 무슨 화전들면 더 하는 말이지. 내가 뭐 중이라고. 그래 이제 저쪽에서 뭐 종자고 와서 그래서 알았어. 난 산인데 내가 무슨 중이냐고. 그러니까 아 그래 신임 종자가 그게 제일 큰 무게란 말이야. 어? 나 같은 사람을 종지를 갈 때는 말이야. 조교종만 안 되면 사람이 없다는 거. 그걸 최선수 오직 사람으로 나 같은 사람 갖다가 종지를 갖다가 실제 안 그래. 그러니까 막 눈이 동그라미 인수도 또 한쪽으로 보면 실제 사실 나 같은 오직 사람만 근데 이리도 버스닝이고 조계종에서 말이야 참 너무나 관대하다는 거 말이야. 내가 보통 몇 배 사람 좋은 사람 꽉 찬데 좋은 큰 신도 꽉 찬데 말이야. 나가 질질 못난 사람 어디 종지라고 만들 때는 말이니 조계종 이 전체가 다 시민들이 너무나 관대하다는 거. 이게 다 표시된 거 아니냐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예요. 뭐 그만하면 이제.
요즘 세태를 보면 이 사람 목숨이 그야말로 파리 목숨만도 못하게 가볍게 다려질 때가 있습니다. 이 파리가 들으면 몹시 서운하겠지만, 노름판에서 진 빚 때문에 어린 제자를 유괴해다가 살해를 하는가 하면 아무 원한도 없이 돈 때문에 일가족을 몰살하는 경우까지도 있습니다. 입에 올리기조차 끔찍하고 흉악한 범죄들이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어째서 날이 갈수록 이런 끔찍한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또 어떻게 하면 인간이, 만물 중에서 영장이라는 인간이 이런 살상의 늪에서 벗어나서 인간다운 인간 노릇을 할 수 있을까요? 인간 사회 존립의 터전으로 여겨온 기존의 가치 체계나 규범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요즘의 세태입니다.
뭐 산조 들어간 사람이 세상을 자신이 모르는 건데 잘 모르지만은 요새 이제 이 풍조라든가 이래서 사상 흐름을 보면은 너무나 물질에 치중한 것 같아요. 물질에 치중한다. 물질에 치중해가지고 물질에 치중해갖고 물질에 자꾸 달리다 보니까 자기 이성을 갖다가 막 상실해 버린단 말이야. 이성을 상실해. 이성을 상실한다는 게 물론 타성 행동할 건 사실이거든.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이제 근본 원인을 보면 너무 서양 그 물질 문명이 말이야. 너무나 그만 맹령하기 때문에 그렇다. 난 그리 봅니다. 맹령해 보는데, 그런데 이 병을 갖다가 우리가 고치려면은 그래도 정신적으로는 정신면에 가서는 동양 정신이 이제 동양 문화가 서양 문화보다 수상하다 그리 봅니다. 그래서 수상하기 때문에 어떻게 했든지 너무 서양 물질 그 문명에 말든지 맹종하지 말고 우리 그 고유 전통적인 동양 정신 문화를 갖다가 새로 만들어 복구를 시켜서 말이야. 정신 위주가 돼서 정신이 물질을 갖다 지배하고 이리 돼야 되지. 물질이 정신을 지배하게 되는 그만 지배해야 돼. 그래 놓은 게 뭐 안 돼. 자기 상실이 뭐 안 돼. 자기 완전히 뭐 인간이랑 완전히 뭐 동물이 되고 만단 말이요. 그럴 때 뭐 약육강식 그대로도 막 전체가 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참상한 이제 바른 생활을 하려면은 말이요. 이 물질 문명을 갖다가 그것도 물질로 이제 살지 못하니까 완전히 배제한다기보다도 정신이 주가 되고 동양 정신 저게 정신이 주가 되고 서양 이제 그 물질 문화는 말이야. 이것이 완전히 종이 돼서 그것이 따라오고 말이야. 이에 대해서 지금 뭐 완전 주격이 쟁도태가 있으니까 쟁도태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쩐지 이 정신 위주가 되고 또 이제 뭐 물질을 만들면 이제 그 부속으로 요리돼야 되지. 물질 저기 자꾸 중요한 물질만 자꾸 발달되면 앞으로 염려 더 말이지. 그 서양 그 나라도 그런 모양이고 물질 발달될수록 완전히 인기가 더 많이 상실이 되고 뭐 그런 동시에 말이야. 더 악향 더 많다고 말이야. 악향 많다는 게 그것이 우리가 위험해야 되는데, 그럼 그 근본 책임 어디 있나 이러면 맹사 그 정신적 지도 역할을 맡다는 말이야. 종교인한테 있다 이리 봅니다. 그 사람이 뭐 누가 뭐 사람을 뭐 어쩌고 뭐 살인을 하고 강도했다는 거, 살인 강도한 그 사람한테는 책임 죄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근본 죄는 누구한테 있냐면은 정신적 지도 책임을 맡단 말이야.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종교인이 말이야. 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참다운 지도를 하지 못하고 참다운 만드는 행동을 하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근본 책임은 우리 종교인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절대로 범죄한 사람한테 그 사람이 있다고 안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어떤 그 현상이나 독립된 그런 그 현상만이 아니고 이 어떤 사회적인 혹은 그 구조적인 이런 모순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들이 자신이 이제 종교인이기 때문에 종교인에게도 그런 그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옳은 말씀입니다.
종교인의 도가 아니죠.
네, 네,
도가 아니고 실제로 그 책임 말이에요. 우리는 종교인이라는 것은 이제 정신인을 갖다가 지도하는 만큼 근본 책임을 맡아 신기네.
네, 네, 네,
그 뭐 책임자 있는 거 아닌가요? 그 뭐 책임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전 시인을 하신 말씀은 극중주인 비하이소 가장 중한 죄인은 말이야. 내가 아니고 누구냐 말이야.
네,
에? 종교인 자체다 말이야. 성직자라는 자체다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종교인이라는 사람은 성직자라는 사람은 이 사람부터 뭐든지 근본 자세를 갖다가 어떤지 바로 잡아가지고 참다운 정신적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지. 뭐 위에서부터 정신 지도부터 어떻게 만약 잘못됐다 하면 말이야. 밑에 지도 받는 사람이 어떤 뭐, 탈락, 뭐, 딴 지도할 거는 뭐 당연한 일이지. 근본 책임은 우리가 정신 금방 얘기했지만 정신 지도 역할을 맡았다는 말이 맞던 말이야.
네,
종교인 성직자에게 근본 책임이 있다고 참여를 우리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건 이 세계적인 현상입니다만 물질적인 부를 인간의 행복으로 여기던 가치관, 즉 물질적인 척도로서 인생의 의의를 재려던 생각은 이제 점차 빛을 잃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가치관의 변화 속에서 현대인이 의지할 가치의식은 무엇일까요?
그런 게 이제 그 인간의 가치는 근본 가치는 인격이 있는 것이 물질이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인격이 있단 말이에요. 인격이 있는 것이지 물질에 있지 않은데, 이제 금방 얘기했지만은 인간의 가치관에 전도되어 가지고 물질을 갖다 위주해야지만 인격이 완전히 상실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상실이 되었는데, 이제 앞으로 이것을 갖다가 이제 바로 잡으려면 말이에요. 근본을 되려면은 인간의 존엄성부터 먼저 회복시켜야 됩니다. 인간의 존엄성 말이요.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시키야 이것이 만들면 이제 물질을 만드는 게 이제 따라가지 않고 말이에요. 물질 위주로 가치관이 만들면 전도된 가치관을 갖다가 완전히 탈피를 해가지고 참다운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존엄성 말이야. 인간이라는 것은 본래 만드는 게 사실에 있어서 절대적 존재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절대의 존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존재인데 결국 무엇이냐면 이제 물질 만드는 바, 이 말 존재이 덮여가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 갖다 한번 상실해버리거든. 상실했는데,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건 비율도 많은 면적이 깨끗한 면적 거울하고 같습니다.
네,
거울을 간대. 거울을 보시 깨끗하고 아무 티가 없는 기도. 문제가 막 꽈가지고 끌어가는데 거울을 뭐 지자기가 못한단 말이야.
네,
그럼 거울을 자기 만지는 이제 우리 금방 문제가 상실이 많기도 많은 길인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야. 본시 깨끗한 때안든 그걸 갖다가 이제 복구만 시필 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만들면 해결 안 되나 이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하려고 하면 무슨 그 문지를 닦아내야 되겠죠.
네.
문제만 닦아내면 그걸 딴 데 구할 것이 없단 말이야.
그렇죠. 네.
딴 데 찾을 거 없단 말이야.
네.
찾을 거 없고 문제만 닦아줄 것 같으면 본 걸 깨끗한 걸 그대로니까.
네.
인간의 그 절대성, 인간의 존엄성을 갖다가 우리가 만들면 완전히 만들면 이제 저기 복구를 해가지고 그걸 뭐 인간은 뭐 본 인간데, 본 인간, 본 깨끗한 거울 말이야. 본 깨끗한 절대적인 말이야. 인격인 말이야. 그 이제 그 본 인간 존엄성을 갖다가 저기 복구하는데 여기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인간 회복이라는 것은 본래적인 청정한 인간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뜻이겠죠.
돌아가자 그기죠.
네.
그게 인간 복귀죠.
네.
본래 청정한 인간으로 돌아가자 이 말이거든.
네.
뭐 새 인간은 만들 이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새 인간을 만들 본시 깨끗한 거울인데 뭐 어디 가서 겨울 거 새로 만들 거 뭐 있냐고 말이야.
네. 네.
위에 문제만 딱 그냥.
네.
<laughs> 그럼 본 거울 그대로요.
그렇죠.
예. 예. <laughs> 예.
네, 다음으로, 네.
그러면 그렇게 인간 회복이잖아.
세계의 그 많은 학자들, 특히 토인비 같은 역사가는 현대 문명의 해독제로서 불교 사상을 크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대승불교의 보살 사상이야말로 인류 구제의 길잡이라고 말합니다. 불교의 근본 사상은 무엇이며 그것이 오늘의 인류에게 기여를 하기 위해서 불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 아주 좋은 말씀인데, 내가 무슨 어디 뭐 불교를 갖다 잘 안다고 자처할 수는 없지만은, 이제 내가 이제 아는 한도에서는 뭐냐면, 불교란 것은 무엇이냐면, 근본 사상이 중생의 본래 부처가 여기 있습니다.
네.
중생의 본래 부처. 그리고 현실이 이대로가 극락세계다.
네.
현실 이대로 절대다. 여기에 써가 있습니다. 우리 불교란 근본이 있어. 여기 마치 말이야. 그러니까 누구든지 안 되면 이제, 예? 우리가 중생의 본래, 이게 성불에서 중생 부처를 맨닥한 것은 말이에요. 그것은 안 되면 이제 방편설입니다. 그게. 방편설이고, 그러니까 뭐냐면, 중생의 부처를 만난 거는 막 중생 아닌 걸 갖다, 부처 안 갖다, 아닌 중생 부처를 만들, 비난은 만다, 이 말인데, 근데 그것이 아니고, 우리 불교 근본에서, 근본 얘기했지만, 중생의 본래 부처고, 현실 본래 절대, 이대로 절대, 이대로 극락식이다. 뭐, 그래, 인간에. 그러니까 만약 중생의 본래 부처 이것을 갖다 만들 바로 보고 말이요. 현실이 본래 저게, 예? 절대, 극락세인 말이에요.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바로 보자. 이것입니다.
네.
그러면 안 되면, 왜 안 되면 우리가 중생, 가고 이거하고 안 되면 사바세계 활동을 하나. 그러니까 내가 흔히 참 비유를 많은데, 아무리 만들면 한낮에 말이야. 한낮에 태어났지만 광명이 많이 우리에 충만히 때도 눈 먼 사람은 그걸 보지 못한단 말이야. 눈 감은 사람 말이야. 그렇죠. 설사 아무리 눈 감은 사람이 광명을 보지 못해. 광명의 변동은 없습니다. 네. 언제든지 해는 떠가 온 우주를 비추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광명 속에 살면서 눈 감으면 광명을 보지 못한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중생이 본래 부처고 이 현실이 본래 이대로가 절대지만은 말이야. 우리가 만든 마음은 눈을 갖다 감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본시 중생, 본시 부처님 중생을 갖다가 본시 부처님 중생을 갖다가 말이야. 저기 바로 보지 못하고 본시만 절대 만든 이 현실을 갖다 바로 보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뭐냐면은 마음은 눈만 바로 뜰 것 같으니 말이야. 어디 다시 광명을 따라가 찾을 것도 없고 극락세계 따라가 찾고 부처를 따라 찾을 것도 없고 눈만 떠보면 온 천지가 말이야. 전부가 착착 다 광명이 아닌 게 없단 말이야. 그럼 이리 가도 부처 저리 가도 부처 여기 가서 극락세계 저도 극락세계 이래 만든 모든 것이 실용적으로 해결 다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호방편대로 가지고 부처님도 극락세계를 서방을 이야기했는데 서방 이야기는 중생이 사람들이 참 마음을 감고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표준 하나 말해주기 위해서 서방 이야기인데 극락세계 서방. 그럼 육조 말씀하신 게거든. 그럼 저 동방세계 사람은 서방 저 염불에 서방세계로 가면 말이요. 그러면 서방세계 사람만 염불하고 못 들어가라 말고 말이요. 그 말이 참 좋은 말씀이죠. 좋은 말씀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무슨 뭐 방어에 뭐 있는 것이 아니고 서방 간 것도 서쪽 극락세계 간 서방에 간 그것도 만듭니다. 중국 사람들로 만든 그 표준 시각인 방편이지 말이에요. 사실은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은 눈만 뜨고 보면은 모든 것이 다 본래 광명 속에서 우리의 있으니까 우리 자체가 광명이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은 주서 본래 광명을 보게 되면 뭐 전체가 본래 부처고 전체가 본래 안 되면 극락세계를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 되면 안 되면 그건 어떻게 살아야 되겠나 이것입니다. 우리 사정이 우리 생각이 되냐면 모든 우리 존재를 갖다 말이에요. 모든 사람 전부 부처님을 생긴다 이겁니다. 부처님에게 부처님을 생기는 거 아니에요? 모든 존재를 갖다가. 그러니까 뭐 이제 구원이 강 우리 불교는 없습니다. 예? 말장 구원이라는 건 왜냐? 구원이라는 건 못난 사람 갖다 구한다 이 말이 되는 건데 구원이라는 건 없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은 모든 존재를 부처님을 모시고 부처님을 섬기다 계시래요. 그래서 불교를 믿는 첫 조건이 맞으면 모든 모든 존재를 갖다가 부처님 같이 모시라. 모든 존재를 갖다가 부모같이 섬기라. 모든 어떤 저기 사람을 존재를 갖다가 스승같이 섬기라. 여기 3대 조건이 있습니다. 3대 조건이 있는데 요새 이제 보니 뭐 부지사업가 있었네. 부지사업이 큰일 아닙니다. 부지사업이 부처 존재가 안 됩니다. 그 예를 들면 안 됩니다. 어떤 많게 부처님은 이제 부처 또 이제 모든 존재가 부처지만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거 갖다 보면 때는 또 옷이 없을 때도 있고 양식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그러면 이제 그 참 이제 옷 없는 부처 뭐 안 되면 이제 또 양식 없는 부처 말이야. 가서 부처님 갖다 모시는지 섬기는 거지 말이지. 저 사람이 옷이 없이 불쌍하다. 저 사람이 양심이 불쌍하다. 불쌍하게 구해주면 절대 불쌍하게 구해준다 그러면 저쪽 인계부터 완전히 무시하는 소리입니다.
네.
그냥 우리 전부 인간의 근본 존엄성을 모른다, 모른데도 한 소리다 그 말이야.
네.
그 말. 그래서 우리가 만되면 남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구하는 것이 말이요. 부처님을 섬기는 것이지 말이요. 그래서 내가 딱 한 소리거든. 예? 불교라는 건 말이야. 중생을 도우는 것이 남을 도우는 것이 불교이단 말이요. 그러니까 그냥 뭐 불교이다 이 말이 아니고 저쪽 상대가 부처님이기 때문에. 알겠어? 자기 아버지가 만든 배가 고프단 말이요.
네.
그러면 자기 아버지 불판에 바꿔준다. 그건 큰 소리거든.
네.
아, 자기 아버지를 모르는 사람이단 말이요. 자기 아버지가 병이 났단 말이야. 병이 나지 구류를 한단 말이야. 자기 아버지 불쌍하게 구류를. 그건 뭐, 아버지를 모르고 한 소리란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상대를 갖다가 상대할 때 말이야. 근본 개념에 저쪽 가치부터 먼저 말이야. 모든 상대가 저 부처라는 걸 알아서 말이야. 모든 상대를 상대할 때 말이야. 모든 이쪽에 나 어떤 생각하냐. 부처님 같이 섬기고 부모같이 모시고.
네.
이것이 만듦인데 우리가 창원의 근본 만듦이 이제 조건입니다.
네. 네.
조건이기 때문에 깨장하신 게 이 불공 상대를 말이야. 남을 도우는데 불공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 상대가 부처님 때 불공이다 그 말이야.
네.
남 도우는 것이 불공이다 이입니다. 그냥 불공이 아니다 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자 불공하자 불공하자 이다.
네.
그리고 내 보면 맞으면 저쪽에만 그것은 뭐 싸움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것은 무엇일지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존재 근본을 가치를 알아서 모든 존재 근본 부처님께 말이야. 그 부처를 갖다가 어떻게 모신다 섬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금만 불쌍하게 도와주자. 이렇게 하면 막 그건 뭐, 그건 뭐 역행이라고 말이야.
그 말이 안 되죠. 네. 네.
역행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장관하는 쪽인데 어떻게 불공하자 불공하자 말이야. 모든 상태 전 불공이다.
네.
예. 모든 중생이 전부 부처님께네.
네.
그 모든 중생을 갖다 도우고 모시는 것이 불공한 게 말이에요.
네.
그냥 우리 이제 그 근본 생활을 갖다가 우리 불교는 어떻게 불공한데 근본 생활을 도와야 된다.
네.
방침을 도와야 된다.
네.
이게 훗날 소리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모를 모르는 사람이다 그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봉양하는 게라, 부모를 봉양하는 게란 말이야.
공양 올리는 게 돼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모든 존재가 좀 부처님께 말이야.
네.
예, 모든 존재를 갖다 말이야. 봉양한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되면 이제 그 남을 도운다는 그 남을 불쌍한 그거 그런 소리 있을 수 있는 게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부처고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만든 부처를 인정을 갖다 모시고 부처님을 존경하고 말이야. 봉양. 그러니까 모든 극락시가 뭐 어디 갈 필요가 있지 뭐 이대로 극락시 아니라 알 수 있고 전체가 만든 부처. 그러니까 우리가 첫 뭐 조금부터 만든 모든 인간이 모든 생명이 본래 부처라는 것 말이요.
네.
이거부터 먼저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네.
네.
이 정말 그 불공의 그 진짜 의미 같습니다.
네.
이 우리가 흔히 뭐다 그 절에서도 합니다만 이 불공을 뭐 불전에다 무슨 차려놓고 똑딱거리는 걸 이걸 뭐 불공 삼고 있는데 방금 스님 말씀처럼 그런 불공을 한다면은 처처히 뭐 부처이고 처처히 뭐 법당이기 때문에 보다 세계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